안녕하세요, 안상수입니다. 자, 라미네이트를 할 때 마취도 안 해요. 본도 안 떠요. 저희 병원도 본도 안 뜨고 마취도 안 해요. 그냥 오셔서 스캔 한 번만 하시면 바로 라미네이트를 붙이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마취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건 언제냐? 바로 잇몸 성형이라는 거예요. 라미네이트를 할 때 잇몸 성형을 꼭 해야 되는지 오늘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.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이뻐지려고 하죠. 그러니까 교정치료로 다 못 고쳐요. 교정치료로 치아를 고르게 할 수 있지만 치아는 예쁘게 할 수 없습니다. 본인의 치아 그대로를 가지고 어떻게든 예쁘게 배열을 하는 게 교정치료예요. 제가 교정치료를 벌써 십여 년, 십, 십오 년 거의 다 돼가나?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계속 아쉬웠던 게, 아, 치아 배열은 완벽해. 너무 좋아. 진짜 교정 잘했다. 그런데 하고 나니까 치아 모양 자체가 둥글둥글 항아리 같이 생겼든지 막 깨져 있든지 막 갈려 있든지 그러면 이거를 해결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. 환자분들한테는 이거 해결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항상 제가 지난 한 거의 십 년 동안은 못 고칩니다 라고 말을 하다가 좋은 기공사분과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아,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좀 한번 열심히 해보자 라고 하다 보니까 정말 너무 만족도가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조금 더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우린 예뻐지려고 하는 건데 치아만 예뻐지면 아쉽잖아요. 특히 거미스마일 있고 어, 잇몸이 내려와 있고 잇몸 부어있는 분들 있는데, 그런 분들이 라미네이트를 어차피 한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잇몸 성형이라는 게 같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자, 이 그림에서 보듯이 잇몸의 높이는 송곳니 쪽이 제일 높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앞니가 약간 낮고 가운데 앞니가 제일 높아요. 그리고 양쪽이 대칭적으로 돼 있죠. 이렇게 잇몸 라인이 돼야 되는데, 자, 이 환자분처럼 두 번째 치아들이 보통 뒤쪽에 있던 분들이 교정치료로 배열을 하고 나면 잇몸 높이가 낮아요. 그래서 가운데는 높고 옆에는 굉장히 낮고 송곳니 다시 굉장히 높아져요. 이렇게 잇몸 모양이 안 예쁜 경우에 이 상태에서 무삭제로 하고 난 마취 안 하는 게 일 순위고, 그래서 잇몸 자르는 거 무섭고 하기 싫고 여기다 치아를 이렇게 붙이면 보통 안 예뻐질 수밖에 없어요. 만족도가 좀 떨어져요. 근데 잇몸을 이렇게 살짝 잘라내 가지고 잇몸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만들어주고 치아를 갖다 붙이면 치아가 완성됐을 때, 라미네이트가 완성됐을 때 모양이 훨씬 예뻐요. 잇몸 성형은 어떻게 하느냐? 마취를 하고 합니다. 마취를 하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쁘게 잘라 드리는데 피가 안 나요. 피가 아예 안 나는 건 아니고 약간 조직을 이렇게 태워서 떨어뜨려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거 살짝 잘라내면은 뭐 통증도 그날 저녁에는 약간 쓰린 정도? 제가 표현할 때는 밥 먹다가 볼 이렇게 씹잖아요. 씹거나 포크로 이렇게 긁을 수도 있고, 그런 경우에 좀 하루 정도 쓰라리지만 그 통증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음날만 돼도 느껴지지도 않고 까먹어요. 딱 그 정도 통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약간 따끔따끔하고 시릴 수도 있는데 그게 보통은 하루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이렇게 잘라낸 라인이 빨갛게 보이는데 그것도 진짜 길면 한 삼 일, 보통은 하루 이틀이면 다 없어져요. 그래서 잇몸 성형을 하고 나면 저는 일주일 뒤에 체크 약속을 잡고 다시 봐요.
잇몸이라는 게 이렇게 예쁘게 잘라내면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, 잘라냈더니 회복하는 과정에서 다시 잇몸이 약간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리터치라는 거래요. 다시 한번 잘라내는 거지. 그래서 보통 평균적으로 한 번에서 두 번 사이, 뭐 일 점 이, 삼 번 하는 것 같아요. 많이는 안 해요. 두 번 하시는 분 많진 않은데, 잘라내서 잇몸을 만들어 놓고, 자, 치아를 만들기 전에 잇몸을 만들어 놨으니까 그 다음에 치아를 만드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완성된 모양이 훨씬 예뻐요. 저는 약간 교정도 그렇고 라미네이트도 그렇고 약간 작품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하는데, 아, 요것만 하면 조금 더 예쁠 것 같아. 근데 환자분이 자꾸 안 한다고 그래. 그러면은 어, 저의 만족도 때문에 계속 꼬셔요, 환자분을. 제가 억지로 할 수는 없는데, 하고 나면 훨씬 예뻐집니다. 진짜 안 하실 거냐고 한번 다시 물어보고, 그래서 자꾸 왜 물어보냐고 막 그러기도 하는데, 어쨌든 잇몸 성형이라는 거는 라미네이트를 할 때 꽤 많은 부분들이 하면은 결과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안 한다고 하면 안 하는 대로 맞춰서 만들 수는 있지만, 경험상 꽤 많은 경우가 하는 게 조금 더 예쁜 경우가 많아서, 환자분들이 만약에 원장님들이 잇몸 성형도 같이 합시다라고 하면은 조금 원장님들이 잇몸 성형 같이 하자고 하면은 바로 일로와. 아이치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